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1장 20절로 25절 단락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이 잠언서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여인이에요. 여인. 그런데 그냥 여인이 아니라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의인화라고 배웠잖아요. 사람이 아닌 것들을 이제 사물이나 생물, 곤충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처럼 이렇게 하는 게 의인화죠. 그래서 여자로 의인화됐어요. 이 지혜가. Lady Wisdom, 영어로 이제 그렇게 여자로 의인화된 지혜가 사람들이 자기를 찾아올 때까지 기다리질 않아요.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이 여자가, 지혜가 사람들을 찾아 나서요. 그런데 이 제가 읽어드린 20절, 21절을 보면 이 여인이 부드러운 음성으로 설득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오늘날 표현으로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얼굴을 찡그리고 피하고 기피하는 거예요. 그렇게 공격적으로, 그리고 심지어 무례하기까지 이렇게 지혜 여인이 막 외치고 있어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말입니다. 막 소리를 높이고 광장에서도 소리를 높이고 길목에서도 소리를 높이고 성문어귀와 성중에서 이렇게 막 소리를 있는 목청껏 외쳐요. 이게 이제 보면은요, 이 네 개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군데. 이 네 군데에서 성경에서 4라는 숫자가 온 세상을 아우르는 총체성을 상징하는 숫자예요. 그래서 성경도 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것도 상징입니다. 네 개의 복음서, 온 세상에 복음의 진리를 다 선포했다 하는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지혜가 온 세상을 가득 채우는 거예요. 여기에 길목이라는 것은 길에서 가장 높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연설을 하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모든 사람들이 고개만 돌리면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목소리가 위에서 내려오잖아요. 우리가 중세시대의 그 교회 건물 구조를 보면 설교자가 연단이 높죠. 심지어는요, 2층 높이 되는데 툭 튀어나온 그곳에서 설교를 하기도 했어요. 그러면 소리가 밑으로 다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래, 우리가 사람들의 이목과 관심을 끌면서 소리가 내려오는 거예요. 성문어귀라는 것은 이 여러분이 성문이 있으면 그 성문 근처나 2층에 누각이 있는 거를 일컬는 건데, 거기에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렇게 장로들이 와서 있고 성읍 지도자들이 와서 있어요. 그래서 소송, 재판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거래가 이루어져요. 왜 여러분이 그 룻기에 나올 때, 그렇죠? 룻기에 나올 때 거기에 이제 친척에게 물러 룻이 보아스하고 결혼할 때 보아스가 거기서 친척에게 기업 물을 자에게 물어서 자기가 그 기업을 이어받을 권한을 가져서 룻을 갖다가 이제 여인으로 맞이하고 그래서 그 집안을 일으켜 세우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성문어귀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압살롬도 성문어귀 누각에서 백성들의 마음을 다 휘로잡은 거죠. 이렇게 다윗에게 소송을 아뢰어서 재판을 받으러 갈 때 자기가 가로챘잖아요. 그러니까 성문 이게 중요한 일상이 진행되는 곳이에요. 성에 사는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면서 만나기에 최적화된 곳이에요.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에게 들었으면 해서 성문 어귀에도 가 있고 길목에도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광장, 여러분이 이제 광장 이런 거 보면 중세 시대에 그 모든 길이 다 광장으로 통해 가지고 동그라미 이렇게 돌아가는 원 같은데 roundabout 같이 된데 그 광장이 넓게 있잖아요. 거기서도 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있는 온 곳에서 다 부르고 높이고 소리 지르고 소리를 발하는 거예요. 22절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여러분, 이거 어느 한편에서 보면 종말론적으로도 해석이 돼요. 이제 이 세상 사람들은요, 어리석어요. 그래갖고 지혜의 소리를 듣기를 싫어해요. 그리고 거만해요. 지혜, 지식을 미워해요. 그래서 이 여인이 책망하는 데에도 지혜 돌이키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지혜라는 거는 여러분 아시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이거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근데 이 지혜가 막 큰 소리로 맺히는 게 너희들이 지혜를 찾지 아니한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말씀, 이걸 거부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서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거만을 떨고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한다 이 말이에요.
이 어리석은 자들이라는 것은 아주 단순한 거예요. 생각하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요새 풍조에 그렇죠. 책 읽고 문해력 떨어지고 생각하기 싫고 그냥 영상 보고 딱 하고 전해주는 거 흥하고 선전선동에 그냥 넘어가고 진실 팩트 따져보기, 그런 논리적 사고 추론 이런 거 다 싫은 거예요. 글쓰기도 싫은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대단한 것처럼 권위나 지혜나 지식이나 이런 것 같은 거에 반항적이고 냉소적인 거예요. 픽픽이나 웃고 자기 능력도 없으면서 그러면서 자기에게 유익한 것만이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도덕, 윤리, 양심 다 사라진 거예요. 무감각한 거예요. 이 도덕에. 하나님 말씀 살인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이웃 것을 훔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부모님께 효도 이런 거 무감각한 거예요. 무감각. 그게 미련한 자들이에요. 그죠? 온 세상이 내게 유익이냐 아니냐, 재물을 모으느냐 안 모으느냐, 그걸로 내가 남보다 우월함을 드러내고 내 쾌락을 추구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익숙한 것에 거기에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특히 한국 세상은 온통 다 재물, 돈에 코인으로, 부동산으로, 증권으로, 투기로 다 그냥 모두 다 거기에 휩싸여 있어요. 세상 물질로 그냥 확 휘어잡은 거예요. 영적으로 가장 높이 솟아오른 봉우리 같은 이 사회를, 교회를 꺾어 누르고 가정을 파괴시키면서 온 세상이 다 파멸로 가도록 하는 거예요. 마치 이게 우리 사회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망을 듣고 너에게 바른 소리 하는 걸 듣고 돌이켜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고 하나님 말을 너희에게 온 설교로 다 보이잖아요. 요새 말씀이 너무 풍성해서 또 문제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성령이 역사에 있어서 이 나라가 이렇게까지 올라서 새벽기도, 금요, 수요, 이런 예배, 온갖 기도회, 기도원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근데 이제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기도원이 쇠락하고 교회가 쇠락하고 하나님께서 오라고 부르고 지혜가 손짓해도 돌아보는 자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멸시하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하나님 복음 전하는 자를 핑하고 냉소적에 웃고 책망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혜는요, 자신의 삶에 이렇게 안주하면서 자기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사람, 쾌락만을 추구하는, 재물만을 추구하는 사람에게 언제까지 그렇게 살겠냐고 질문을 던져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돌이켜서 지혜의 품, 하나님께 돌아와서 실컷 지혜를 모아서 세상의 온 천하를 다 얻고 생명을 잃으면 뭐하냐. 너희 잠깐 사는 세상에 헛되이 지나가는 이 세상의 이후에 하나님 종말 후에 심판이 있어 지옥 가는데 그거를 깨달으라 이거예요. 그렇게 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삶을 선한 쪽으로 바꿔 행복한 삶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게 우리의 의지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거를 멸시하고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게 책망이라는 건 훈계예요. 훈계는 의로운 삶에 대한 계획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충고나 책망 이런 걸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어렵죠. 그게 쉽진 않아요. 그러나 그걸 일단 받아들이고 나서 수용을 하고 나면 이제부터 해방감, 불안과 두려움과 부족함 이런 데서 다 해방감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어요. 옛적에 외치던 지혜가 오늘 이 순간에도 외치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외치고 있을 때 만날 만한 때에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혜가 길거리, 광장, 시끄러운 길목, 성문 어귀 온 천하에서 소리를 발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거만하고 지식을 미워하며 돌이키지 않는 이렇게 지혜가 성령이 역사하사 하나님 말이 온 천하에 충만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퍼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듣기 싫어하고 돌아보지 아니하고 교훈을 멸시하고 책망을 받지 않으면 냉소적인 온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때 하나님 말씀, 지혜, 여호와를 경외함을 근본으로 하여 생명에 이르는 정말로 참된 지혜 안에 평안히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역사하옵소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운 자가 지혜의 말씀 안에 머물며 하나님께 충성 헌신하는 아버지 아름다운 모습 우리가 보고 확인하고 안위 받을 수 있도록 주여 믿는 자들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 되게 도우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